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. 비시즌 때. 그래도 부산이라는 먼 곳에 제가 이제 생활을 하려는 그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아니요, 뭐 걱정은 안 했고요. 그냥 설렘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 네, 이제까지는 저의 활약에 비해 과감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가지고 더 열심히 잘하면서 보답드립니다. 그냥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노래가 하나 있었는데 비밀의 화원이라고 그 노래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그 노래 들을 때만큼은 좀 걱정을 좀 덜 수 있고 잠시 생각을 머릿속을 비울 수 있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. 같이 크게 불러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제가 팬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곡은 비밀의 화원입니다. 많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우리 전민재 선수 하루빨리 그라운드에서 만날.